아휴, 갑작스러운 비대면 교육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뭐부터 시작해야 하지? 화상 강의를 해야 하나? 출석은? 공지는? 질문은 어디로 받아야 하지? 과제는? 나중에 대면 교육으로 다시 바뀌면 비대면과 대면 교육을 매끄럽게 넘나들 방법 없을까? 여기 막막해하는 교육자가 있네요. 비대면 대면 관계없이 교육 환경에는 총 세 가지가 필요한 것 알고 계셨나요? 장소, 사람, 소통. 클라썸에선 이 세 가지를 모두 제공하고 있어요. 그것도 복잡한 설치 과정 없이 아주 간단하게요. 첫째, 장소. 클라썸에서는 가상의 강의실을 만들 수 있어요. 단계별로 안내해줘 빠르고 쉽습니다. 둘째, 사람. 클라썸에서는 학습자, 교육자, 운영자를 역할별로 편리하게 초대하고 관리할 수 있어요. 셋째, 소통. 클라썸에선 가장 익숙한 방법으로 소통합니다. 마치 매일 쓰는 메신저처럼요. 막막해하던 교육자는 벌써 강의를 다 만들고 참여자 초대까지 마쳤네요. 아주 좋아요. 화상 강의와 동영상 강의를 할 수 있어요. 비대면 플립 러닝이 가능해집니다. 영상 확인율로 진도와 출석도 체크하고 있네요. 혼자 공부하며 어려웠던 문제를 학습자가 클라썸에서 질문하고 있어요. 이렇게 한 곳에서 질문과 답변을 모아 공유하니 학습자끼리 서로 묻고 답하기 시작했네요. 놀라워요. 강의 구성원 통계를 보고 누가 잘 참여하고 있는지, 어려움은 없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클라썸의 공지 기능으로 누가 읽었는지 확인하고 안 읽은 사람만 찾아 재공지를 할 수도 있어요. 교육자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해 강의 준비와 학습자 지도에 더 많이 신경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교육의 질과 만족도가 높아졌어요. 클라썸과 함께라면 비대면 대면 교육 문제 없어요. 클라썸과 함께 소통의 장을 넓히고 높아진 교육 효과를 경험해보세요. 진정한 배움은 함께할 때부터. 강의별 소통 툴, 클라썸.